성현 움직여, 계속 움직여.
움직여줘야 돼.
성현 움직여야 돼.
왔어.
에이! 에이! 화이팅!
손 들고, 손 들고.
성현 사람만, 사람만, 사람만 봐, 사람만.
외곽이야, 외곽이야, 외곽이야.
삐진다, 삐진다.
무조건 외곽이라니까. 밖에서 잡아야 돼. 밖에서 무조건 외곽이야. 무조건.
한 번 더, 한 번 더.
아웃. 오케이. 천천히 가자. 천천히, 천천히.
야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하자, 천천히.
차분하게, 차분하게. 아, 이번 쿼터 그냥 버텨야 돼. 어쩔 수 없어.
저기 말으라고.
아, 까비. 아, 나이스 리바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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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손 들어, 손 들어.
외곽밖에 없다니까. 외곽 잡아야 돼.
가자.
아니, 직접 해봐도 되는데. 해, 해봐, 해봐.
쏴야 돼, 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good.
어.
아! 아이, 저기는
몇 진짜 진짜 몇 파울이야?
육십구 번.
진성 형 삼 폴.
왜 파울이에요? 아. 오케이.
준서야, 준, 준서야, 준서.
진성이 봐. 길게 있잖아.
형들 우리도 형들 형들 스크린 우리도 서줘야 돼. 스크린.
해봐, 해봐, 해봐.
스크린 서줘. 오케이.
오케이.
아, 공성 안 되겠는데? 공성.
아, 이번 쿼터 그냥 버텨야 돼. 그거밖에 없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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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성이 바꿔도 돼. 알지? 괜찮대, 괜찮대. 괜찮대.
누구랑 바꿔요?
준서, 나 준성이, 준성이.
칠십구 번 쟤랑 바꿀 거예요?
어.
몇 대 몇이에요?
이십이 대 십팔, 사 점밖에 차이 안 난다.
이번 쿼터는 점수차를 벌리든 아니면 버티든 이래 해야 돼. 아, 지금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! 아! 나이스 준성!
교체한다, 교체한다. 아니, 교체한다.
저
몇 분 남았어? 아, 교체한다.
얘랑 얘랑 바꿀 거예요?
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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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수고했어 수고했어. 수고했어 수고했어. 음료수 좀 마시고 해. 음료수 좀 마시고 해. 나이스! 그렇지! 이거야! 외곽 외곽 잡아야 돼!
손 들어, 손 들어.
리바 따줘야 돼, 리바! 준성아 해봐! 뭐야? 현우 괜찮아 괜찮아! 잘했어 잘했어! 오케이 오케이. 뭐야, 파울이야? 맨투맨 맨투맨 맨투맨! 나이스! 준성 앞에! 준성 앞에! 가비!
준성이가 슛이 없네. 왜, 왜, 왜 세는데 이거?
이 점 차죠? 이 점 차 아니에요?
형 막쿼터에 무조건 풀이죠.
이게 이게.
이게 아 이길 수 있어 형 진짜. 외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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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앞에 앞에. 까비.